그 탈북하신 국군포로 어르신께서 김정은을 상대로 민사재판을 걸어서 승소를 하셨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피고 김정은은 약 1,100만 원이라는 돈을 지급하라는.
안녕하세요. 소연스픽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네, 소연이도 잘 지냈습니다. 오늘은 NKDB라는 곳에 와서 우리 연구원님과 함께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텐데요. 특별한 게스트 한번 모셔봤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북한인권정보센터에서 인권조사를 하고 있는 양수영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NKDB라는 곳은 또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북한인권정보센터에서는 이제 주로 이탈 주민분들을 많이 만나 뵙고 북한에 계셨을 때 당하셨던 인권 침해들을 기록하는 활동들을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인권의 개선을 해주는 그런 일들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탈북민으로서 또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한번 전달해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NKDB가 무엇을 하는 곳인지 일하는 연구원님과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우리 연구원님께서도 또 저에게 궁금하신 점이 또 많다고 들었습니다. 오늘 또 특별 기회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소연님께서 이제 북한에 계셨을 때 경험하셨던 그런 인권 침해 사항에 관해서 공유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북한 땅에서는 인권 침해가 뭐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고 실제로 배고파서 굶주리는 아이들도 많고 갈 곳이 없는 아이들도 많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는 이제 뭐 말할 자유, 생각할 자유 모든 권리가 다 주어져 있는데 북한은 자기 스스로 그렇게 결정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저 또한 11살에 탈북을 해가지고 뭐 두만강 근처도 못 가고 잡혔는데 그때도 제가 원하지 않은 폭행들이 일어났었고 그 사람들이 원하는 답변을 원할 때까지 폭행을 이루어졌었고 매일매일 하루하루 그 땅에서 숨쉬는 그 자체가 너무나도 지옥 같았습니다. 그리고 인권 침해는 계속적으로 이어져 있고 솔직히 뭐 공개 처형도 계속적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뭐 미성년자들까지 공개 처형을 하고 있고 저 또한 저희 어머님께서도 탈북을 해서 한국에 오기 전까지는 인권 침해가 멈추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됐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탈북하고 중국 땅에 와서 원하지 않는 임시매매를 당했었고 또 원하지 않는 사람과 또 함께 살게 됐었고 그러면서 참 북한 땅에서 이제 떠나서 대한민국 오기까지는 인권이라는 그 자체를 아예 모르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이라는 이 나라는 너무나도 감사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존중해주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인권이라는 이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아, 우리는 이렇게 숨 쉴 자유, 말할 자유, 다 있구나라는 것에서 한 번 더 감사하게 생각한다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북한에도 인권 보호 규정들이 있을까요?
네. 저는 솔직히 북한 땅에서 살면서 인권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아예 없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한국으로 넘어오신 이제 이탈 주민분들이 여러 가지 인권 피해를 당하셨는데, 이제 그런 분들에게 저희는 뭘 할 수 있을까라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피해 구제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거 관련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려도 괜찮을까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선 피해 구제는 북한에서 태어났든 혹은 한국에서 태어났든 인간이라면 그 존엄성을 다 지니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늘로부터 받은 어떤 천부의 권리가 있는데 그런 권리가 침해를 받았을 때 피해를 구제를 받을 권리가 있으십니다.
네.
그게 피해 구제라고 합니다.
네.
그 보상의 형태가 여러 가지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NKDB는 보통 이제 법적 구제 그리고 비법적 피해 구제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네.
그래서 먼저 비법적 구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비법적 구제는 그런 사법적인 구제를 제외한 모든 것들을 얘기하는데, 예를 들면 심리상담 혹은 박물관 활동, 기념비 활동, 그러니까 피해자분들이 자신의 피해를 대중에게 호소하고 인식되고 인정될 수 있도록 하는 그 일련의 모든 과정들을 비법적 피해 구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러면 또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법적 피해 구제는 또 뭡니까?
네, 법적 피해 구제는 이제 재판과 소송을 통해서 피해자들이 구제를 받는 과정입니다. 이제 보통 재판이라고 하면 민사재판 그리고 형사재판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이 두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 이제 민사재판은 개인과 개인 혹은 개인과 국가가 원고, 피고가 되어서 이제 재판을 진행하게 되는 거죠.
네.
원고는 보통 피해자를 말을 하고, 피고는 소송을 당한 사람, 고소를 당한 주체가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소연님께서 북한을 상대로 민사재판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제 선생님께서 원고가 되시는 거고, 이제 북한이 이제 피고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북한 인권의 피해자들이 한국의 법원에서 구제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가요?
네, 그 전에 그 형사재판에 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네, 형사재판은 민사재판이랑 조금 다르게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검찰이 가해자를 처벌하는 그런 재판을 얘기하고, 그 형사재판은 보통 가해자 처벌이라는 형태로 피해자들이 구제를 받게 되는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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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북한 인권 피해자들이 법원에서 또 구제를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아까 민사재판, 형사재판을 말씀을 드렸는데 형사재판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우선 첫째로 이제 다수의 가해자가 아시다시피 아직 북한에 있고, 그리고 형사재판은 가해자를 처벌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가해자의 기본권을 좀 제한을 해야 돼요.
네.
그래서 그 증거적 요건들이 좀 까다롭습니다.
음,
그래서 보통 증거는 다 이제 북한에 있으니까 한국 법원을 통해서 이런 형사재판을 하는 것은 좀 현실적으로 힘들지만 민사재판은 어떨까요?
네. 음. 민사재판은 뭐 가능하지 않을까요? 네.
현실적으로도 좀 어렵지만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네.
네.
어떤 사례입니까?
탈북하신 국군포로 어르신께서 김정은을 상대로 민사재판을 걸어서 승소를 하셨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피고 김정은은 약 2,100만 원이라는 돈을 지급하라는 그런 결과를 받았는데요.
네.
근데 이렇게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런 간단한 결과가 나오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수만 가지 고민을 했었던 것이죠.
음, 네.
우선 첫째로는 이 국군포로 어르신께서 북한에 계셨을 때 당하셨던 인권 피해이시잖아요.
예.
그럼 과연 한국법을 적용을 해야 되는 건지 혹은 북한법을 적용해야 되는 건지 그런 고민들이 좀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과연 북한이 국가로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도 좀 고민이 있었던 것이죠.
예. 네. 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는 한반도로 따졌을 때 이제 우리 땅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법으로 이렇게 좀 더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실제로 이제 그런 논리들이 좀 정립이 돼서 이런 재판 결과가 나왔는데, 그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배상금을 어떻게 지급하냐 이 문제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국군포로 어르신께서 북한에 돈을 달라라고 하면 북한이 과연 줄까요?
네. 안 주죠.
안 주죠.
네, 안 주죠. 네,
그래서 이 배상금을 실질적으로 어떻게 지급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는데 어떻게 지급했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뭐 증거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지급해야 될지 저 머리로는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승소를 해서 우선 법원은 북한이 지급하라라는 어떤 명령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강제 집행이 되냐면 한국 내에 어떤 북한 소유의 재산을 찾아서 그것을 압류해서 국군포로 어르신들에게 지급하라라고 명령을 한 거죠.
네, 네. 들으셨죠, 여러분? 보상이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그 보상 금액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 한번 궁금합니다.
근데 실제로 배상액이 지급되지는 않았어요.
아,
지금 관련해서 지금 재판이 또 진행이 되고 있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게 한국 내에 북한으로 보낼 저작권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가 TV에서 김정은 관련된 영상을 튼다거나 평양 관련된 영상을 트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런 것 관련해서 저작권료를 북한에 보내야 된다라고 주장하신 분이 있어서 어떤 단체를 만들었어요.
예,
거기서 이제 저작권료를 거기에 이제 묶여뒀는데, 이제 문제는 지금 대북 제재가 되면서 그 저작권료가 북한으로 넘겨지지 못하고 한국에만 계속 머무른 상태였던 거죠.
네, 예, 음, 네.
그 저작권료를 지급하라라고 법원은 명령을 한 것이죠.
그러면 민사재판은 가능한데, 이게 형사재판은 또 불가능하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또 뭘까요?
형사재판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조금 증거적 요건이 되게 까다롭고 대다수의 가해자가 아마 북한에 계신 분들이 많아서 국내적으로는 조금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굉장히 알기 쉽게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프로젝트의 다음 단계 또는 이제 앞으로의 계획은 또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아, 네. 저희 NKDB에서는 피해자분들을 좀 많이 만나 뵙고, 그리고 기초조사, 그러니까 인권조사를 좀 진행을 하고 나서 이제 법조인들과 실제 이게 소송을 할 수 있을지 상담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너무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탈북민인 저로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laughs> 감사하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정말 감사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연구원님께서 또 마지막으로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지.
네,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제 많은 이탈 주민분들을 만나게 되는데, 다양한 상황들 때문에 이런 피해 구제 활동에 참여하시지 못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네. 네.
생계 때문에 엄청 바쁘시더라고요.
네.
그런 거를 한편으로 이해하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피해 구제 활동에 참여하시라라고 조금 격려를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피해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재판에 참여할 수도 없고, 그리고 제가 알 수 있는 지식이 되게 한정적일 수밖에 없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피해자 당사자가 본인의 권리를 주장하시라라고 조금 장려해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하죠. 북한에서 실제로 경험을 해본 사람들이 나와서 솔직히 한 목소리를 내는 게 또 우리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경험을 해보지 못하신 분들보다는 그래도 좀 더 큰 효과를 얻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 데 동참을 해주시고 북한의 인권을 알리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연구원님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관련된 영상 한눈에 볼 수 있는 링크를 이렇게 걸어놨는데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이렇게 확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북한 인권과 개선을 위해 앞으로도 더 좋은 프로젝트와 또 더 열심히 일을 해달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